다른 게 뭐냐면, 뭐 예를 들어서 현재랑 과거는 시제 같아요, 달라요? 뭐 현재랑 과거랑은 시제가 뭐하지? 다르지. 그 다음에 뭐 현재랑 현재 완료도 뭐하지? 다르지. 과거랑 과거 완료도 뭐하지? 다르지. 응? 그렇죠. 그래서 시제가 이제 다르다라는 거, 시제가 다르다라는 거, 요거는 좀 이따 문장 보면서 요것만 이제 요거를 확인하고 요걸 쓸 수 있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형태상으로는 요거에 플러스에서 뭐예요? 수동을 플러스 해야 돼. 뭐를? 수동을 플러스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요거 물어볼 때 능동만 물어보지 않고 뭐까지? 수동까지 같이 물어보기 때문에 수동을 플러스 해줍니다. 자, 단순 수동 플러스 합시다. 불러. to 다음에 be, pp 이렇게 되겠죠. 비동사 플러스 pp 뭐? 수동. 단순 완료? 불러. 단순 완료? 단순이지. 지금 단순 자리 하잖아. 응? 요거는 불러. Being pp. 뭐라고? Being pp. 능동수동, 수동, 단순 완료, 단순. 단순 동명사일 수도 있고 단순 분사일 수도 있고. 아, 선생님 막 being 생략 뭐 이런 거 있던데요. 다 필요 없고 일단은 하여튼 일단 기본 형태만 갖춰줘 이렇게. 됐어? 그 다음 요거 완료, 완료 수동. 항상 이제 더할 때는요, 뭐만 더하면 돼요? 요렇게 비동사 pp를 뒤에다 더하면 돼. 그 더하면 어떻게 되겠어? 비동사의 pp니까 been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불러줘. 형태는 잊지 말자. To, have, been, pp. 아, pp 앞에 뭐가 있구나? been이 있구나. 능동, 수동, 수동. 수동의 단순 완료, 완료. 어? 요거는 having been pp. 아, pp 앞에 뭐가 있구나? been이 있구나. 단순 완료, 완료. 요거는 형태가 두 가지니까. 불러. 완료, 완료, 수동, 동명사가 될 수도 있고, 완료, 수동, 분사가 될 수도 있고. 아, 그지, 그잖아. 그지? 분사.
혹시 속으로 아, 선생님 저렇게 많았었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 잘 나와 안 나와? 잘 나와요 안 나와요? 잘 안 나와. 그리고 시험에 나오는 건 뭐에 있어? 정해져 있어. 근데 우리가 이렇게 각을 안 잡아놓으면 각은 정확하게 잡아놔야지. 그래야 격까지도 알고, 그지? 예. 잡아놔야 돼. 그러니까 다시 한번 요거는 뭐라고? 단순이야 완료야? 단순, 능동이야?